겨울철에 가스요금, 또 여름철엔 전기요금, 공동주택이나 단독주택 비교할 수가 없는데요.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겨울이 올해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올 또 여름 지나가고 겨울이 또 오잖아요. 지금 살고 계시는 창호가 가장 문제인데 지금 살고 계시는 창호에서 열 손실이 엄청나게 많이 나가거든요. 지금 전기요금, 가스요금 저번 달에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실감 나실 겁니다. 창호 교체에 대해서 어떻게 좋은 제품으로 저렴하게 교체를 할까 정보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정직한 도움의 박태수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오래된 주택이나 아파트 창호 교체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저렴하게 어, 완벽하게 교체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래된 주택이, 오래된 아파트가 굉장히 많죠. 전국에 뭐 광역시뿐만이 아니라 중소도시, 군단위 삼십 년 가까이 된 구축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구축 아파트는 이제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창호 교체에 대해서 어떻게 좋은 제품으로 저렴하게 교체를 할까 정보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럼 아파트를 대표하는 곳이 어디냐면은 관리사무소입니다. 그 아파트의 관리사무소를 컨트롤 한다 할까요? 어, 그러면 이제 입주자 대표의 회장님, 아, 이하 이제 동대표님 쭉 계실 텐데, 입주자 대표하고 동대표 또 관리사무소가 있는 이유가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분의 대표거든요. 오래된 구축 같은 경우에는 창호 교체 정말 시급하죠. 그런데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저렴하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하나 꿀팁을 드린다면은 이 창호 교체 관련 제안서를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사무소로요. 그러면은 어, 입주자 대표님 이하 동대표님들이 상의하셔서 우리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에 또 요구할 수 있겠죠. 아직도 교체하지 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보를 모르고 교체하셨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제안서를 확인을 하셔서 의논해서 하시면은 굉장히 완벽하게 시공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또 예를 들어서 주택관리사 자격증도 있고 주택에 관해서 뭐 열관류라든지 조금은 더 알고 계신다고 봐야 되거든요. 꼼꼼히 마감하는 부분에 대해서 따져야 될 거, 또 어떤 제품, 열관률 이런 거를 입주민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대표해서 아, 이런 업체를 선택해서 하면 좋겠다. 단체로 공동으로 시공, 시공을 했을 경우에는 물류비를 줄 수가 있거든요. 또 공동으로 하게 되면은 하부 쪽에 타일 마감을 할 때 타일 공사 기사님이 왔다 갔다 하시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단지에 쭉 타일 하부 마감을 하게 되면은 금액을 또 줄일 수가 있고요. 동대표 이하 관리사무소에서 제품에 대한 검증을 또 할 수가 있거든요. 입주자 대표라든지 관리사무소에서 내가 굳이 나서서 할 필요가 뭐 있느냐. 또 입주자 대표가 괜히 이거 했다가 문제 생기면은 욕먹기 때문에 내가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창호 공사에 관련된 모든 책임은 어떤 리스크라든지 그런 거는 각서를 다 써드리고 시공업체 측에서 모든 책임을 지는 거거든요. 검증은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시고 입주민들을 위해서 좋은 제품 또 완벽한 마감을 할 수 있게끔 검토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이 영상을 입주민이 만약에 보신다면은 우리 입주민들이 힘을 합쳐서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자, 이렇게 관리사무소에 권유를 해서 저렴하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거든요. 입주민이 관리사무소에 보내달래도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창호업체를 선택하는데 누누이 여러 차례 강조했던 게 그 회사의 업력을 확인해 봐야 된다. 금방 없어져 버리면은 에이에스 못 받잖아요. 그래서 그 회사가 어떠한 회사인가, 업력에 관련된 제안서요. 생산하는 공장에 관련돼서 우리 회사는 어떤 공장이다, 어떻게 만든다, 케이에스 품질 인증이라든지 구축 같은 경우에는 감리가 없잖아요. 입주자 대표님이 바쁘시면은 관리사무소에서 그 규격을 검토를 하신다든지, 입주민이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제품이 케이에스 품질 인증 제품인지 아닌지, 열관류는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제품인지 그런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떤 인증을 받은 업체인지 어, 그런 것도 저희가 보내드리고요. 창호 공사를 할 때 우리 입주민이 검증이 안 된 건설협회 창호 면허도 없는 등록되지 않은 업체에 시공을 하셨다가 불미스러운 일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건설협회 창호 면허가 있는 업체인지 그런 것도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요. 우리 단지 내에는 시공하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된다, 확인하시고 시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창호 공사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보험은 가입한 업체인지 어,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이라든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공사에 관련돼서 어떻게 마감을 짓는지, 사후 관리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거를 꼼꼼하게 따져보실 수 있는 제안서를 저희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지난달 관리비 고지서 받고 깜짝 놀랐다는 분들 적지 않습니다. 십이월보다 난방을 덜 틀었는데도 팔십팔만 원 넘게 나왔다. 또 우리 집만 많이 나온 게 아니었다면서 육십팔만 육천 원이라고 적힌 명세서까지. 국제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지난해 여름 난방비가 인상됐는데 그 여파가 겨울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지난달 쓴 난방비 고지서가 속속 도착하고 있는 최근 소셜미디어에 난방비 폭탄을 맞았다는 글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시민들 사이에서도 관리비 폭탄을 맞았다는 제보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겨울철에 가스요금, 또 여름철엔 전기요금, 공동주택이나 단독주택 비교할 수가 없는데요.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겨울이 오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올 또 여름 지나가고 겨울이 또 오잖아요. 지금 살고 계시는 창호가 가장 문제인데 지금 살고 계시는 창호에서 열 손실이 엄청나게 많이 나가거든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는 알루미늄 샤시, 안쪽에는 목틀, 어, 있으나 마나한 창이거든요. 이십오 년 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오 밀리미터짜리 한 장 유리거든요. 그 유리로는 여름에는 완전히 하우스가 되죠. 겨울에는 꽁꽁 얼어요. 지금 전기요금, 가스요금 저번 달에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실감 나실 겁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요, 창호를 한 집에 교체를 하게 되면은 온실가스가 배출되는 양이 전기차 열 대를 지원해 주는 것보다 적답니다. 그만큼 효과적인 게 창호 교체인데요. 대신에 창호 교체를 하는데 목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비알피라는 팔 년 무이자가 있는데, 그것도 예산이 작년에 삼백억이었던 게 지금은 이제 팔십억으로 줄어들어서 금방 소진이 될 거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시행하는 국토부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제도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일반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자 금액을 얹어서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거의 이자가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목돈이 들어가는데 부담이 되시는 분은 장기적으로 거치상환이라든지 그런 쪽을 알아보셔서 내가 거래하는 은행에, 어, 신용대출을 통해서 아니면 담보대출을 통해서, 어, 창호를 교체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창호 교체는 시급합니다. 실감하시잖아요. 가스요금, 전기요금. 그래서 창호 교체를 앞두고 계신 단지, 이 영상을 서로 공유하셔서 제안서를 받으셔서 금액을 또 최대한 낮춰서 할 수 있는 방안으로 공사를 하시면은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창호 교체를 앞두고 계신 주민이라든지 또 관리사무소 입주자대표의 회장, 어, 동대표님이라든지 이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입주민을 위해서 바가지 안 쓰고 좋은 제품으로 완벽하게 사후관리가 확실히 되는 제품으로 교체하는 계기가 됐으면은 정말로 좋겠습니다. 제안서를 보내달라는 전화를 이 전화번호로 주실 경우에 저희 창호 카탈로그와 저희의 회사 연혁 이런 자료들을 관리사무소로 보내드릴 테니, 어, 우리한테만 또 받을 필요는 없거든요. 타 업체도 받으세요. 받으셔서, 어, 중요한 거를 체크하셔서 입주민들이 바가지 쓰고 또 잘못된 시공, 또 검증 안 된 제품 이런 걸로 시공하는 거를 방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정직한도움의 박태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직한도움 완성창 진짜 따뜻하네.